개념 완성 3-2 페이지 28 7 삼각형의 높이 한번 볼게요. 자, 얘는 직각삼각형이 아니죠. ABC라는 삼각형은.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면요. 일반 삼각형의 A, 요 A라는 밑변의 길이 그리고 양끝각 BC를 알면 삼각비를 이용해서 높이 H를 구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H를 구할 때 BC의 각을 알고 있다고 그래서 BC를 사용하진 않을 겁니다. 이렇게 AH로 수선의 발을 딱 내리면 두 개의 직각삼각형이 보이죠? 하나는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A고 그 다음에 H 그리고 B 이렇게 돼서 요 길이가 H고 여기 각이 X잖아요. 여기가 X인 요런 직각삼각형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얘는 탄젠트 X 한번 볼게요. 탄젠트 X는 H분의 BH, 그죠? 그러면 BH의 길이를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H 탄젠트 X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또 다른 삼각형 이렇게 봅시다. 여기가 A인 거는 맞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Y, 요 삼각형 보려고 해요. Y고 여기가 C입니다. H 그리고 여기는 똑같이 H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번에는 탄젠트 Y는 H분의 CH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CH의 길이는 H 탄젠트 Y 됩니다. 그러면 BH 더하기 C, 여기 BH 더하기 CH라면 A가 되죠. 그래서 BH 더하기 CH를 해볼게요. 그러면 H 탄젠트 X 더하기 H 탄젠트 Y가 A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다시 얘를 H로 묶습니다. H를 묶으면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Y가 A 이렇게 나오고 양변을 탄젠트 X 플러스 탄젠트 Y로 나눕니다. 그럼 H는 탄젠트 X 플러스 탄젠트 Y분의 A 나오겠죠. 요 공식 나왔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B하고 C의 양극 각의 크기는 알지만 그 각의 크기 말고 B와 C 이외의 각 A를 두 개로 쪼개서 요 X랑 요 Y를 가지고 실제로 H를 정의했습니다. 요거 잘 기억해 두세요. 예각일 땐 H, 즉 높이는 탄젠트 X 플러스 탄젠트 Y분의 밑변의 길이 A 이렇게 외워두세요. 이거 잠깐 지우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건 예각삼각형이었고 이번에는 둔각삼각형일 때는 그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자, 둔각삼각형이라면 요렇게 자, 이 전체 둔각삼각형 예, 이거 한번 볼게요. 이 전체 각이 X거든요. 요렇게 이렇게 그려보면 세워서 그렸어요. 이게 X, 여기가 A, 그 다음에 여기가 H, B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AH가 여기가 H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도 탄젠트 X는 H분의 BH. 그러면 H 탄젠트 X가 BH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조그만한 또 직각삼각형이 있거든요. 이거 말고 요 안에 요거 쬐끄만 거, 예, 요거 가지고 해결해 볼게요. 다시 여기다 그립니다. 이번에는 모양이 이렇게 생겼겠죠. 여기가 Y, 그리고 여기가 H, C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탄젠트 Y는 H분의 CH. 그래서 CH의 길이는 H 탄젠트 Y가 CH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뭘 구해야 되냐면요. 한번 보세요. A의 길이를 정의할 거잖아요. 이 A의 길이는 이만큼 BH에서 요만큼 CH 길이 빼주면 요 A 길이만 남겠죠. 그죠? 그래서 이번에는 BH 빼기 CH로 해볼게요. 그러면 BH가 H 탄젠트 X 빼기 그 다음에 CH가 H 탄젠트 Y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얘가 뭐라고? A라는 길이잖아요. 다시 H로 묶어볼게요. 탄젠트 X 마이너스 탄젠트 Y가 A입니다. 그럼 양변을 탄젠트 X 마이너스 탄젠트 Y로 나누면 어떻게 됩니까? H에 관한 공식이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래서 둔각삼각형이라면 우리가 알고 있는 BC 양끝각이 아니고 뭘 갖다 본다고? BC가 아닌 A의 일부분 X랑 Y 각이 어딘지 보셔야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양끝각 BC가 X, Y가 아니라는 거, 그것만 명심하시면 이 문제에선 틀릴 일 없을 겁니다. 그래서 둔각삼각형은 여기가 마이너스다. 예각삼각형은 이 부분이 플러스다. 요것만 기억을 해두세요. 자, 예제 1번 볼게요. A의 길이 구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H 탄젠트 X 더하기 H 탄젠트 Y. 그러면 H로 묶을게요. H로 묶으면 탄젠트 X 플러스 탄젠트 Y. 얘가 A죠. 그럼 양변을 탄젠트 X 플러스 탄젠트 Y로 나눠주면 당연히 H는 탄젠트 X 플러스 탄젠트 Y분의 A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확인 1번 문제 한번 볼까요? 자, 확인 1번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얘는 어느 각, 그러니까 우리가 알파랑 베타, 즉 B와 C의 각의 크기는 알지만 B와 C로 구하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요 직각삼각형을 요 상태로 돌려놓고 여기가 B고, 즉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직각이니까 이 각은 자, 180도에서 90 빼고 알파 뺐으니까 90 마이너스 알파. 요 각이 90 마이너스 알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이 양쪽에 이 두 각, 여기랑 여기랑 합쳐서 90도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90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탄젠트 이렇게 되니까, 그죠? 여기가 H죠. H 탄젠트 90 마이너스 알파는 H분의 BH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BH는 H 탄젠트 90 마이너스 알파. 같은 방법으로 CH는 H 탄젠트 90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를 H에 대해서 정리하고 싶다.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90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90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둔각삼각형 볼게요. BH 빼기 CH 한 게 요 A의 길이니까 BH는 H 탄젠트 X, 그 다음에 CH는 H 탄젠트 Y라고 증명을 해줬죠. 그래서 H로 묶고 나면 탄젠트 X도 마이너스 탄젠트 Y도 이렇게 됩니다. 자, 확인 2번. 얘는 요 알파 베타로 구하는 게 아니라 전체 얘가 얼마예요? 얘가 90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에 요 부분이 뭐예요? 90 마이너스 베타. 그죠? 그래서 둔각삼각형이기 때문에 90 마이너스 알파도 빼기 90 마이너스 베타도 이렇게 계산합니다. 그죠? 개념 체크 1번 봅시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B가 45도래요. 그러면 얘도 몇 도예요? 얘도 45도. 그죠? 얘가 60이면 얘는 30이고 전체적으로 얘는 예각삼각형이기 때문에 덧셈을 활용할게요. 자, BH는 H 탄젠트 얼마? 45. 그럼 탄젠트 45도가 얼마예요? 1이잖아요. 결국 1 곱하기 H랑 똑같겠죠. 그래서 BH의 길이는 그냥 H입니다. 자, 그 다음에 CH의 길이는 어떻게 구한다? H 탄젠트 30도. 탄젠트 30도가 얼마예요? 3분의 루트 3이죠. 그래서 얘는 1h 더하기 3분의 루트 3h. 1h 더하기 3분의 루트 3h. H로 묶은 것 뿐이에요. 걔가 12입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합니까? 이렇게 구하겠죠. H는 양변을 뭘로 나눠요? 1 플러스 3분의 루트 3분의 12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양변을 얘로 나누면 되니까. 그죠? 그래야 h만 남으니까. 자, 얘는 3분의 3 플러스 루트 3입니다. 3분의 3 플러스 루트 3분의 12. 그죠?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 12라는 애는요. 사실 여기가 이 부분이, 자, 얘가 여기다 다시 쓸게요. H가 1 플러스 3분의 루트 3분의 12. 그래서 통분해서 쓰면 3분의 3 플러스 루트 3 그리고 12는 1분의 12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 중학생이라면 요 계산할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 계산합시다. 얘가 분모, 그 다음에 이 바깥쪽이 분자. 이렇게 됩니다. 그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뭘 하면 되느냐? 유리화를 합니다. 이렇게. 자, 분모 부분 계산하면 앞에 제곱 빼기 뒤에 제곱 6이죠. 그래서 요 네모칸 안에 들어갈 숫자는 6, 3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자, 2번 볼게요. BC가 45도이고 120도인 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요 부분이 몇 도입니까? 요 부분이 45도, 얘가 45도죠. 전체가. 그죠? 여기가 45도이니까요. 그리고 얘가 60도잖아요. 걔가 60도이니까 요 부분은 30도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네요. 45도니까 여기는 탄젠트 45도. 탄젠트 45도는 1. 그 다음에 여기는 탄젠트 30도. 탄젠트 30도는 얼마? 3분의 루트 3. 똑같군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얘에서 얘 뺀 거, 즉 1h에서 3분의 루트 3h를 뺀 것, 요게 밑변의 길이 2와 같다. 그럼 얘는 푸는 방법 똑같죠? 그죠? 얘가 이렇게 되겠죠? H는 1 마이너스 3 루트 3분의 2. 왜냐면 양변을 얘로 나눠준 거예요. 자, 그럼 다시 정리하면 얘는 3분의 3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분의 2. 자, 얘가 분모, 얘가 분자. 그러면 유리화. 자, 유리화 했더니 분모가 9 빼기 3이니까 6 됩니다. 자, 그리고 네모칸에는 3 플러스 루트 3만 남겠죠. 자, 3번. AH의 길이를 구하십시오. 요 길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H. 요거 어떻게 합니까? 45도고, 여기도 45도겠죠. 요만큼이 45도. 75 중에서 얘가 30도. 이렇단 얘기잖아요. H는 탄젠트 45도 더하기 탄젠트 30도 분의 밑변의 길이 8. 탄젠트 45도는 1.
탄젠트 30도는 3분의 루트 3 분의 8. 그러면 다시 이렇게 3분의 3 플러스 루트 3분의 1분의 8. 자, 분모 부분은 요거 안에 있는 거 3 플러스 루트 3. 분자 부분은 바깥에 것끼리고 3, 8, 24. 그러면 얘도 유리화. 자, 분모 유리화하면 얼마입니까? 유리했더니 9 빼기 3, 6분의 24잖아요. 얘가 6이니까 6, 4, 24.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4 곱하기 3 마이너스 루트 3. 어렵죠? 그렇지만 꼼꼼하게 계산하면 다 할 수 있겠죠. 자, 이번엔 AH의 길이를 구하시오. 얘는 어떻게 합니까? H는 둔각삼각형이잖아요. 여기가 30이니까 이 전체가 60일 겁니다. 45면 얘가 45일 겁니다. 얘는 탄젠트 60 마이너스 탄젠트 45분의 4. 자, 탄젠트 60은 얼마입니까? 탄젠트 60은 루트 3. 탄젠트 45도는 1 분의 4. 유리화. 그러면 얘는 3 빼기 1이니까 2. 약분하면 정답은 2 루트 3 플러스 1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 문제 풀어봅시다. 유형 체크 유형 1번. 직각삼각형의 변의 길이. 얘가 일단 빗변의 길이가 10인 걸 알기 때문에 코사인하고 사인 이용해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코사인 55도는 10분의 y, y는 10 코사인 55도. 코사인 55도가 얼마예요? 0.57이라면서요. 10 곱하기 0.57이니까 얘는 5.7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사인 55도 10분의 x, 그러면 x는 10 곱하기 사인 55도, 사인 55도 얼마입니까? 0.82, 10 곱하기 0.82 그러면 8.2, 그죠? 그래서 x-y니까 8.2 빼기 5.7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정답은 2.5, 1번이 정답이네요.
자, 그 다음에 2번 볼게요. 30이고 그러면 이렇게 한번 다시 이쪽 방향으로 우리가 늘 편안하게 느끼는 방향으로 다시 그림을 그려서 문제를 풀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30이면 여긴 60일 거고요. 직각이고 여기 12m. 그죠? 전봇대의 높이니까 요 길이, 여기를 x라고 하고 여기를 y라고 한다면 얘는 x 플러스 y가 얼마니? 이거 묻는 거죠. 그러면 그냥 비율로 쓸게요. 얘가 1대 루트 3대 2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y로 뒀고 요 길이를 x로 두었습니다. 그러면 비례식으로 한번 풀어볼까요? 1대 루트 3은 그죠? 얘 대 얘는 y 대 12, y 대 12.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루트 3 y가 12와 같고 y는 루트 3분의 12와 같고 유리화하면 3분의 12 루트 3. 그러니까 4 루트 3 나오겠네요. 그죠? 그러면 얘가 4 루트 3이에요. 우리가 1이라고 생각했던 애가 4 루트 3이었습니다. 길이가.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2라는 애는 얘 두 배잖아요. 곱하기 2 하면 8 루트 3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x랑 y 더하는 거 4 루트 3에다가 8 루트 3을 더하면 12 루트 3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리고 좀 더 쉽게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여기 비율이 1대 루트 3이잖아요. 그러면 이 y에다가 루트 3 곱한 게 12라는 거예요. 12 나누기 루트 3배 해준 걸 나누면 바로 나옵니다. 요 값이. 그렇죠? 그렇게 구하셔도 됩니다. 자, 유형 3번 봅시다. BC의 길이가 너무나도 궁금. BC의 길이가 궁금하다고 한다면 얘를 어떻게 직각삼각형으로 잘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자르느냐? 요렇게 한번 잘라볼까요? 자, 요렇게 한번 잘라볼게요. 요렇게 한번 잘라볼게요. 그러면 요렇게 삼각형이 보이죠? 60도이고 여기가 A이고 빗변의 길이가 4인 삼각형이 보이십니까? 여기 B고, 그죠? 여기를 H라고 한다면 여기가 H고. 그러면 비율 한번 봅시다. 60도면 여기가 30도니까 1대 루트 3대 2.
비율. 그러니까 2인 애가 4니까 1인 애는 2겠네요. 요 길이가 2겠네요. 그럼 얘는 2 루트 3이어야 맞겠죠. 그죠? 2 루트 3. 그럼 BH 얘가 2 루트 3입니다. 그리고 AH가 1이죠. 아니 2죠. 2 여기가 2니까 이 길이는 얼마예요? 전체 6 중에 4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BC의 길이 어떻게 구합니까? 직각삼각형이잖아요. 4의 제곱 더하기 2 루트 3의 제곱에다가 루트 씌우면 우리가 원하는 BC의 길이 나오겠죠. 그래서 얘는 4, 4, 16. 그 다음에 12. 그럼 얼마입니까? 루트 28. 그러면 2 루트 7. 4, 7, 28이니까 2 루트 7 이렇게 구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4번 봅시다. 높이의 활용. 얘는 둔각이잖아요. 그죠? 이 부분이 30도면 요 부분이 요만큼이 60도라는 걸 알 수 있을 거고 얘가 60이니까 요 부분이 30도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얘는 어떻게 구합니까? 탑의 높이 이거 H 이거 구하라는 얘기잖아요. H는 탄젠트 60 빼기 탄젠트 30분의 밑변의 길이 8 이렇게 구하죠. 탄젠트 60이 뭐예요? 루트 3이고 빼기 탄젠트 30도는 3분의 루트 3 8. 그 다음 통분 3분의 3 루트 3 빼기 루트 3. 그죠? 요거죠? 그거 분의 1분의 8. 그러니까 얘가 분모, 얘가 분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3 얘분의 8, 3, 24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유리화 해주면 되겠죠. 유리화. 얘는 3 루트 3 빼기 루트 3이니까 얼마예요? 2 루트 3이죠. 2 루트 3. 그럼 이 부분을 요렇게 2 루트 3 이렇게 바꾸고 그 다음에 얘를 루트 3, 루트 3 이렇게 유리화 해줄게요. 그러면 분모 부분이 6분의 24 루트 3 이렇게 나오니까 약분하면 4 루트 3. 정답은 2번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둔각 삼각형이라면 탄젠트 x 마이너스 탄젠트 y분의 밑변의 길이 a 이 공식 쓰시고, 예각 삼각형이라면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y분의 밑변의 길이 a 이 공식 써서 높이 구할 수 있습니다. 자, 31페이지에 닮은 꼴 확인 문제들까지 꼼꼼하게 다 풀어주면서 이 공식을 확실하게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